삼십 세 남자 환자분. 네 번째 발가락의 감각 저하, 무딤, 저린감, 보행시 통증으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증상은 매우 오래되었다고 하며 약물 치료나 휴식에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진찰상 발가락 사이의 염증이나 지간신경종이 의심되었습니다. 지간신경종을 의심하고 촬영한 엠알아이 검사상 삼, 사 발가락 사이에 지간신경종이 발견됩니다. 환자분은 휴식이나 약물 치료에 반응이 없었고 일상생활에 매우 불편하며 오래된 증상으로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였습니다. 흔히 모르톤 신경종이라고 하는 발의 지간신경종은 보행시 삼, 사 발가락 부위의 통증과 감각저하, 저린감을 증상으로 하며 진료의사가 의심만 한다면 비교적 쉽게 진단되나 의심하지 않는다면 발바닥의 염증, 인대 손상 등으로 생각하고 치료하여 진단까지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주로 이와 삼, 삼과 사 발가락 중족골 머리 사이에 발생합니다. 발을 사진과 같이 눌러보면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수술 소견상 명확한 지간신경종 소견 보였고 잘 제거되었습니다. 매우 좋은 결과가 예상되었고 수술 후 증상 호전되었습니다.